이번 시간에는 하비 월뱅어라는 칵테일을 실습해 보시겠습니다. 이 칵테일 같은 경우는 재료를 먼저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재료가 되는 것은 보드카입니다. 이 하비 월뱅어는 보드카 베이스 칵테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드카를 가장 먼저 넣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항상 재료를 넣을 때는 주재료, 우리가 베이스라고 하죠. 주재료를 가장 먼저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보드카 같은 경우는 증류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증류주 있는 데서 여러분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주기능사 시험장에 가시면 보통 술은 술끼리, 주스는 주스끼리, 술 중에서 증류주는 증류주끼리, 전통주는 전통주끼리 모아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보드카를 찾으실 때는 일단 증류주가 어디 있는지를 보셔야 되겠죠. 그 중에서 이 보드카 같은 경우는 무색 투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무색 투명한 술 찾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가 되겠습니다. 오렌지 주스. 자, 오렌지 주스는 주스니까 당연히 술 있는 데서 여러분들이 찾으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주스는 주스끼리 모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이렇게 페트병에 담겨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스는 주스 있는 데서 오렌지 주스, 파인애플 주스, 토마토 주스, 레몬 주스, 라임 주스, 이런 주스들은 주스끼리 모여져 있으니까 주스끼리 모여져 있는 곳 중에서 오렌지 주스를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갈리아노라는 재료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딱 보셔도 굉장히 술병이 길죠. 그래서 다른 술병보다 굉장히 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찾기는 어렵진 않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주 노란색입니다. 자, 그래서 재료를 다 설명해 드렸고, 지금 이 레시피를 보면 하비 월뱅어 같은 경우는 build plus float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이 build와 float라는 이 기법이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빌드라는 기법은 재료를 넣고 반드시 저어주게 됩니다. 재료를 반드시 저어주는데 탄산인 경우는 두세 번, 탄산이 아닌 경우는 7, 8회 이상 젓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바에서 실제로 칵테일을 만들 때는 좀 횟수가 달라요. 칵테일에 따라서도 달라지고 어떤 경우는 100번을 넘게 젓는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빌드는 반드시 저어줘야 되고 float는 저으면 안 되죠. Float라고 되어 있으면 저으면 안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렌지 주스를 넣고는 반드시 저어주셔야 되고 갈리아노를 넣고는 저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먼저 글라스는 콜린스라는 글라스가 되겠습니다. 용량이 가장 큰 글라스 중에 하나가 되겠죠. 그래서 이 콜린스 글라스, 특히 준벅 만들 때 많이 쓰는 글라스가 됩니다. 그래서 콜린스 글라스를 여러분들이 잘 찾아주셔야 되겠죠. 일단 글라스는 여러분들 틀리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얼음, 이 조주기능사 시험에서는 준비되어 있는 얼음을 여러분들이 한 4개에서 5개 정도 넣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얼음을 넣고 그 다음에 자, 주재료를 넣어야 되겠죠. 주재료를 넣습니다. 그래서 보드카를 먼저 넣어 주셔야 되겠고, 자, 보드카 1과 2분의 1 온스니까 우리가 jigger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jigger는 시험장에는 standard jigger라 그래서 작은 쪽이 1온스 약 30ml, 큰 쪽이 1과 2분의 1 온스 약 45ml가 준비가 됩니다. 그러니까 작은 쪽은 1온스, 큰 쪽은 1과 2분의 1 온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보드카를 1과 2분의 1 온스니까 한번 가득 넣고, 그리고 2분의 1 온스, 그래서 1과 2분의 1 온스를 넣고, 그 다음에 오렌지 주스는 지금 보시면 fill with orange juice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fill with orange juice라고 되어 있으면 오렌지 주스를 채우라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채우냐면 100% 가득 채우는 것은 아니고 80% 정도 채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글라스에 대략 80% 정도 채워주시면 되겠고, fill with라고 되어 있으면 이렇게 글라스에 바로 여러분들 부어주시면 돼요. 자, 오렌지 주스를 넣었죠? 빌드이기 때문에 반드시 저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젓지 않으면 또 감점이 됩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잔 밑부분을 살짝 잡아주시고 7, 8회 이상. 자, 7, 8회 이상 저어주시고, 그런 다음에 갈리아노. 자, 갈리아노가 2분의 1 온스죠. 2분의 1 온스니까, 자, 2분의 1 온스를 부어서, 이 갈리아노 같은 경우는 되게 비중이 무거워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위에 재료에 재료를 띄우는, 그러니까 오렌지 주스 위에 갈리아노를 띄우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이 갈리아노를 뿌려주듯이 이 갈리아노의 향, 이 풍미를 느끼기 위해서 갈리아노를 위에 뿌려주듯이, 자, 이렇게 넣어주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번 시간에는 하베이 월뱅어라는 칵테일을 한번 실습을 해봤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기법이 build 플러스 float죠. 빌드라는 것은 글라스에 얼음과 재료를 넣고 저어주는 것이고, 저을 때 탄산이면 두세 번, 탄산이 아니면 7, 8회 이상 젓는다. 그러니까 반드시 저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float. 자, float는 넣고 젓지 말라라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오렌지 주스를 넣고는 반드시 저어주셔야 되고, 그런데 탄산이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최소한 7, 8회 이상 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갈리아노를 넣고는 젓지 말라라는 개념이 되겠죠. 그래서 갈리아노는 이렇게 병이 키가 커서 여러분들 찾기는 아주 쉽습니다. 갈리아노, 노란색의 갈리아노를 찾아서 2분의 1 온스를 글라스에 뿌리듯이 넣어주시고, 그리고 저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렌지 주스를 넣고는 반드시 저어주고, 갈리아노를 넣고는 젓지 않는다. 이게 일단 이 칵테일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만 여러분들 잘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글라스, 콜린스 글라스 잘 찾으셔야 되겠죠. 자, 오늘 이번 시간에 갈리아노 실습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